안녕하세요. 비밀낚시왕입니다. 오늘은 프리리그의 훅 선택 방법, 그리고 웜 선택 방법, 그리고 핀도래와 스냅을 사용하지 않을 때와 사용할 때의 액션 차이법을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대에서 프리리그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렇게 바늘 노출이 안 된 이런 프리리그 훅으로 사용을 해서 밑걸림의 최소화 시키는 동시에 이제 그런 밧줄 주변에 있는 우럭을 여유롭게 채비 손실 없이 밑걸림 없이 편하게 사용하려는 이런 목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바늘 초반에 이렇게 기역자로 휘어져 있는 이런 wide gap hook이나 아니면 이런 offset hook을 사용하시는 게 프리리그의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프리리그의 단점으로 이렇게 훅이 노출되어 있지 않아서 밑걸림에는 좋지만 고기가 입질을 했을 때 후킹을 하지 않으면 자동 후킹이 되지 않아 놓치는 경우가 빈번히 발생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일단 최대한 웜의 이제 배 부분이나 이제 등 부분에 최대한 이렇게 뚫려 있어서 후킹이 좀 더 용이하고 잘 되게끔 되는 웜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이게 딱딱한 웜보다 이렇게 말랑말랑한 웜을 쓰셔야 입질이 왔을 때 숨겨져 있는 바늘을 이제 잘 후킹이 잘 되게끔 해서 이렇게 말랑말랑한 웜을 쓰시는 게 나중에 후킹할 때 조과에 정말 중요한 변수가 되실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스냅과 핀도래를 사용하지 않은 경우 차이점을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뭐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얇은 2인치 baby sardine으로 했을 때 항상 이렇게 핀도래나 도래를 사용하신 경우를 보셨을 겁니다. 그 이유는 얇은 이제 baby sardine의 경우 바늘도 샵 2나 샵 3번 같이 가는 걸 쓰기 때문에 뽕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웜을 자꾸 치거나 웜이 이제 바늘에 고정되지 않고 이탈해서 액션도 안 좋고 그런 상황이 자꾸 발생돼서 사용을 했는데, 이렇게 5인치에 가까운 웜이나 이제 큰 바늘을 사용했을 때도 핀도래를 사용하는 이제 더 좋은 방법을, 좋은 이유는 뭐냐면, 자, 이렇게 보시면 웜이 약간 삐딱하게 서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분명 물 속에서 액션이 액션이 이렇게 별로 좋지 않은 그런 현상이 발생이 되는데, 핀도래를 사용했을 경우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핀도래를 사용했을 경우 웜이 거의 수직으로 이렇게 서서 이렇게 액션이 되기 때문에 핀도래를 사용한 것과 사용하지 않은 것은 정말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저도 배스 낚시 할 때는 뽕돌을 가벼운 걸 쓰고, 또한 뽕돌 가벼운 거에 비해서 웜을 큰 거 쓰고 바늘을 큰 거 쓰기 때문에 그렇게 큰 효과는 없었는데, 이렇게 좀 봉돌을 무거운 걸 썼을 경우는 웜이 이렇게 썼을 때와 안 썼을 때 부자연스러움은 확실히 크기 때문에 가능하면 봉돌을 아마 2분의 1온스 14g 이상 쓰실 텐데, 가능하면 도래나 핀도래를 이용해서 이렇게 좀 부자연스러운 액션보다는 자연스러운 액션을 통해서 많은 우럭이나 광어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혹시나 또한 여러가지 루어에 대한 궁금증이나 좀 물어보고 싶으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그런 것으로 한번 알려주시면 항상 친절히 대답해드리거나 영상을 만들어드리니 언제든 여쭤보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루어낚시 영상은 비밀낚시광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